우촌티비 팔백구십 회 후원 대한미국 삶이란 미치면 등 우촌 신후식의 시조 내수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후원. 웃으면 복이 온다지 그럭저럭 살더니만 배꼽 잡고 낄낄대니 발가락도 웃더라나. 곱셈만 열심이다가 나눗셈도 할 줄이야. 아직 배 뜰 만큼 물이 차지 않은 지금 잔 하나 띄우기도 너무 마신 술이던가. 종이배 바람결 쫓아 다가가는 너의 포구. 대한미국. 기레기 기레기레 방향 잃고 눈 밖에 나. 각하 새끼 키운 끝에 제 목 치는 판새들. 달 아래 깨춤을 추는 나라다운 나라지. 잘못된 더러운 짓 악의 꽃을 뽑아들고 개돼지보다 나은 경경양도 사람들 양심을 진작 버려서 나라다운 나라지. 삶이란 술잔은 비우면 채워지기 마련인데 마음 비우기가 어찌 그리 어렵던지. 삶이란 그런 건가 봐 늘 닦아도 모자라. 미치면 보듬을 수 없는 사랑 아프잖은 이별이라니. 누군가 먼 발치서 지켜보고 있잖아. 미쳐봐. 엉거주춤 버리고 이룰 거야 원한 거.